마지막 공개도면 18번의 모델링을 진행하겠습니다. 도면이랑 완성된 모형을 보면 전체적으로 단순해 보이는 모형이지만 여기 part 1번 모형이 정면으로 보이는 이 스케치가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봐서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바닥면이 뚫려 있어요. 이 부분들을 잘 확인해 가면서 1번부터 모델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화면에서 모델 정보를 조정하고 세팅되었으면 1번 모형을 만들기에 앞서서 전체적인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가로가 45mm, 세로 25mm죠. 그리고 이렇게 세워진 정면에서 보이는 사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세워서 그려보겠습니다. 직사각형으로 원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원점에서 초록색 이렇게 세워지는 방향의 사각형을 그릴 거고 치수는 45,25. 작게 그려졌으면 이 사람 모형 우클릭해서 지우기로 없앨게요. 그리고 이 부분을 확대. 잘 보이도록 세팅을 했고, 여기에 이 모형을 그려 넣을 건데 가운데에 보이는 긴 부분, 구멍이 뚫리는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줄자로 보시면 원이 양쪽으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원의 중심이 두 개가 있을 거고 왼쪽에 있는 중심이 왼쪽 라인에서 12mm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줄자로 이 라인을 안쪽으로 12mm 떨어뜨려주고 그 다음 중심까지 거리가 17mm죠. 이 라인에서 17mm 간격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위아래 이 간격을 조정해야 되는데 옆에서 봤을 때 이 도면을 보면 위에 라인에서 5mm, 9mm 떨어진 지점에 이렇게 점선이 3개가 있어요. 구멍이 뚫려 있다는 부분인데 정 가운데를 관통하는, 그러니까 이 부분의 중심이 되는 지점이 9mm 간격이죠. 총 14mm 떨어진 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윗줄 라인을 아래쪽으로 14mm 당겨서 여기에 원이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도 원이 하나 들어가서 서로를 이어줄 거예요.
그러면 원으로 이 교차점 클릭, 방향은 이 축 따라서, 점선을 따라서 점선 위에 마우스 올려주시면 되고요. 반경 3mm 엔터. 자, 오른쪽도 중심 찍고 반경 3mm 엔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필로 선으로 점선과 원이 만나는 이 끝점을 이렇게 일자로 이어주시면 모형이 완성됐죠. 자, 지우개로 그대로 점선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반원 지우고 나서 선택으로 이 면 클릭 delete 이렇게 하고 나면은 구멍 뚫리는 부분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오른쪽에 이렇게 살짝 매끄럽게 깎여 있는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우선은 30mm로 깎여 있다고 했으니까 모형이랑 조금 충분히 떨어진 공간에다가 이렇게 세워서 일자로 빨간 축 혹은 파란 축 방향 따라서 30mm 반경의 원을 그려줄게요. 선택 툴로 이 모형을 두 번 클릭해서 면과 선이 전체 선택이 되면 우클릭 그룹 만들기 이렇게 그룹으로 묶어둡니다. 자, 이 원이 어디로 와야 되냐면 이동으로 한번 대충 이동을 시켜볼게요. 대충 이런 식으로 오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면 되는 건데 다시 옮겨두고, 자, 원이 들어간다고 쳤을 때 도면상에서 원이 끝나는 지점이 바닥 라인에서 5mm 떨어진 지점이어야 하고, 이걸 먼저 줄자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바닥 라인에서 5mm 떨어진 지점, 자, 이 교차점에 원이 오면 되죠. 그리고 이 간격 30mm인 부분을 확인해 봤을 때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요. 원의 중심에서 바닥 라인까지가 25mm이기 때문에 이 라인상 위에 원의 중심이 있으면 돼요. 자, 이동을 어떻게 시키면 되냐면 원 테두리에 마우스 갖다 대서 중심 어디인지 확인하고 천천히 마우스 움직여서 가운데, 그룹 내 가운데를 찾아줍니다. 클릭하고 일단 이 부분을 여기 끝점에 맞춰주세요.
자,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바닥 라인까지가 25mm가 되죠. 그때 이 점선과 원이 만나는 교차점, 오른쪽에 있는 이 교차점을 클릭해서 일자로 끌고 와서 사각형이 끝나는 지점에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도면이랑 비교해보면 여기 30mm로 깎여 있는 거 맞고요. 모형 끝나는 지점부터, 여기 깎이는 지점부터 원의 중심까지가 30mm일 거고 바닥 라인에서부터 5mm 떨어진 지점에서 이게 끝납니다. 이게 되셨으면 그룹 묶여있는 모형 우클릭해서 개체 분해한 다음에 지우개로 테두리 부분 지우고 모서리 부분 이런 식으로 지우고 나면 점선까지 정리. 이렇게 되면은 전체 모형이 만들어진 거죠. 스케치가 정리가 되었고 옆에서 봤을 때 돌출이 18mm, 밀기 끌기로 이 면 클릭 뒤로 18mm 두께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끝에서 왼쪽에서 3mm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다 뚫려있는 모형이거든요. 옆에서 봤을 땐 이 T자고 2번 파트가 여기 안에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을 만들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화면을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서 옆에서 봤을 때 이 T자가 보이도록 만들 건데요. T자 모형을 한번 스케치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으로 하나씩 보자면 사각형이 하나 그리고 세로로 하나 이렇게 겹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가로로 긴 거는 14에 5mm고요. 세로로 긴 거는 일단 가로는 8mm고 이 세로 방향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옆에서 보시면 바닥에 3mm 제외하고 T자가 만들어지죠. 이만큼이 3mm예요. 전체 높이가 25mm인데 여기가 3mm 제외하고 나서 22mm의 사이즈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그리면서 보여드릴게요. 모형과 좀 떨어진 공간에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서 14,5mm, 거꾸로 되니까 5,14mm로 할게요. 5,14 이렇게 하고 방금 그린 사각형보다 살짝 아래쪽에 22,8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택 툴로 이 모형을 더블 클릭해서 전체를 선택을 하고 이동으로, 이때 중요한데 윗줄 라인의 중간점을 이 모형 윗줄 라인 중간점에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 정확한 T자가 되죠. 가로가 14mm, 안쪽 가로가 8mm, 여기 두께가 5mm, 그리고 여기 높이가 바닥 3mm 제외한 22mm, 전체가 22mm가 됐습니다. 지우개로 안쪽에 겹치는 선들을 지워서 한 개의 T자가 되도록 해주시고, 이게 어디까지 돌출이 되면 되냐면 뒤쪽에 3mm 제외하고 다 깎아내야 되기 때문에 45에서 3mm 제외한 42mm짜리 모형이 되면 돼요. 밀기 끌기로 모형을 42mm 이렇게 돌출을 시켜둡니다. 자, 선택으로 이 모형을 3번 클릭해서 전체 선택하고 모형 위에 마우스 올려서 우클릭, 그룹 만들기. 자, 이게 어떻게 움직이면 되냐면 줄자로 우선 바닥으로부터 3mm 떨어진 지점 만들게요. 원래 모형의 바닥 라인에서 위쪽 방향, 수직 방향으로 3mm, 파란 축 방향으로 3mm 올려서 라인을 하나 이렇게 교차점끼리 이어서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선택 툴로 이게 혹시 선택이 안 되어 있으면 얘를 이렇게 찍어 두시면 되고, 이동으로 이 모형의 바닥 라인의 중간점이 방금 그은 선의 중간점에 오면 돼요. 지금 이 모형이 T자가 차지하는 만큼을 드러낼 거기 때문에 전체 모형을 일단 안쪽에다가 붙여놨고, 여기부터 여기가 이제 3mm가 되겠죠? 줄자로 한번 확인해보면 여기부터 여기가 3mm 제외하고 나서 다 없앨 겁니다. 자, 여기서 우선 지우개로 그려놨던 선이랑 점선 없애고 선택으로 T자 모형 우클릭, 개체 분해. 지금 아예 딱 붙어있는 상태예요. 지금 여기 경계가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경계가 없기 때문에 이 모형을 드러낼 수가 없고, 자, 전체 크게 드래그를 해서 드래그한 박스 안에 이 모형이 들어오도록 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크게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모형 위에 마우스 두고 우클릭, 교차면에 모델 사용 클릭해 보시면 아까 없었던 이 경계선들이 다 생겼어요. 자, 선을 조금 정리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을 지우고 선을 지우고 지우개로 좀 빨리 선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다 지워주면 되죠. 여기도 다 없애고, 그래서 남기는 부분이 어디인지 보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택으로 여기 면은 클릭해서 delete, 여기도 delete, 이렇게 남아있는 부분들 없애주면 되고요. 자, 여기 가운데 원만 없애고 싶은데 이렇게 진한 선은 면이 제대로 안 붙어 있다는 거로 보시면 돼서 연필로 여기 끝점과 끝점을 클릭해서 면을 메꿔주고, 이쪽도 한번 끝점과 끝점 클릭해서 면을 메꿔주고, 여기 먼저 지워볼게요. 선택으로 면 클릭, 우클릭해서 지우기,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지우고, 여기는 라인을 하나씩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방금 T자가 차지했던 부분들을 다 드러냈거든요. 그랬더니 2번 파트가 안에 들어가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생겼죠. 자, 마무리로 선택으로 키보드 Shift 키 누른 채로 면을 하나씩 이렇게 찍어서 어두운 면들은 면반전을 시킬 겁니다. 우클릭, 면 반전. 전체적으로 하얀색 면이 다 생겼고 불필요한 선이 남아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네, 거의 다 됐는데 아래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이 구멍의 간격, 이 왼쪽은 모양상으로 봤을 때 왼쪽은 3mm의 벽만 남아있고요. 오른쪽은 6mm 두께가 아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줄자로 3mm 벽은 그냥 그대로 두고 오른쪽 라인에서 안쪽으로 6mm 연필로 교차점 찍어서 그려주고 밀기 끌기로 여기 면을 클릭하고 아래쪽으로 3mm 해주시면 여기가 뚫리죠. 지우개로 점선 지워서 마무리 시키고 지금 한 번씩 점검해 보시면 여기 치수로 나와 있는 부분들을 제가 다 해결을 했습니다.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는 T자 모형을 입체로 만들어서 그거를 원래 모형에다가 갖다 집어넣고 그 부분이 차지하는 만큼을 이렇게 드러냈어요. 마지막으로 여기 숫자를 새겨보겠습니다. 3D 텍스트로 18이라고 새기고 글꼴을 조정하고 돌출은 시키지 않고 높이는 한 10mm로 맞췄다가 다시 조정할게요. 처음부터 안 붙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붙이고 살짝 위로 올려놓고 떨어뜨려 놓고 개체를 분해시켰다가 다시 그대로 그룹 만들기 해서 1이 채워지지 않은 것 같은데 우선은 붙여보겠습니다. 끝점 잡고 여기에 붙이면 되죠. 이대로 우클릭 개체 분해. 자, 연필로 뚫려있는 부분 이렇게 채워주고 밀기 끌기. 면이 만들어졌네요. 1번도. 8 먼저 뒤로 1mm 빼고 1도 빼고 숫자도 새겼습니다. 선택으로 모형을 3번 클릭해서 우클릭 그룹 만들기 해주면 이렇게 1번 모형을 완성시켰죠. 자, 이어서 2번 파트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옆으로 돌아가 있긴 한데 그냥 정면에서 보이는 대로 이 T자 모형대로 스케치를 만들어 볼게요. 아까처럼 가로로 된 사각형 그리고 세로로 긴 직사각형 이렇게 하나를 두 개를 그려서 겹칠 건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가로 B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요. B는 지금 여기 14mm 간격 안에 들어가니까 공차 적용해서 13mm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13에 4mm짜리 사각형을 먼저 그려야겠죠? 자, 가로가 14, 그리고 세로가 4. 가로가 13, 세로가 4. 이렇게 사각형 하나 그렸고, 긴 사각형 사이즈를 보면 가로는 일단 6mm고요. 높이는 계산하지 않고 그냥 나와 있는 대로 전체 높이 19mm로 하겠습니다.
자, 6,19 이렇게 사각형 그려놓고 선택으로 긴 사각형 더블 클릭, 이동 툴로 윗줄에 중간점을 클릭하고 옆에 것까지 클릭이 같이 돼서 허공을 한번 찍었다가 선택을 다 풀고 얘만 더블 클릭해서 다시 이동을 시켜볼게요. 중간점으로 여기 중간점에 맞춰주면 정확히 T자 만들어졌고요. 지우개로 안쪽 다 지워서 모형 만들고 전체 두께가 옆에서 봤을 때 10mm네요. 밀기 끌기로 모형을 뒤로 10mm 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옆에 이제 튀어나온 원기둥을 하나씩 달면 끝인데 이 원기둥의 원 사이즈는 A예요. 원기둥이 여기 뚫려있는 부분으로 들어가니까 아까 여기 반지름 3mm의 원을 그려서 폭이 6mm인데요. A는 공차 적용해서 5mm로 하겠습니다. 5mm짜리 원이 정가운데 양쪽으로는 정가운데 위치해 있고 원의 중심이 여기 꺾여있는, T자에 꺾여있는 부분으로부터 10mm 떨어진 지점이에요. 그래서 줄자로 이 옆면에 이렇게 꺾인 부분 라인에서 아래로 10mm 연필로 교차점 클릭해서 이어주고 이 교차점의 중간점에 원을 그리면 되죠. 마우스는 이 라인 위에 올려두겠습니다. 반경 2.5mm 원을 그리고 지우개로 선이랑 점선 지워서 돌출을 시킬 건데 전체가 18mm인데 가운데 6mm 차지하고 있고 양쪽 똑같이 나누면 6mm, 6mm. 그래서 돌출은 6mm만 하면 됩니다. 옆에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줄자로 꺾인 부분에서 바닥으로 10mm 점선을 만들고 연필로 교차점 이어서 선을 그려주고 중간점에 2.5mm짜리 원을 그린 다음에 선 정리하고 밖으로 6mm 돌출. 선택 툴로 모형 3번 클릭해서 우클릭 그룹 만들기 이렇게 해주시면 2번 파트가 금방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두 모형을 합쳐볼 건데요. 2번 파트를 이렇게 선택해 놓고 회전을 시킨 다음에 1번 파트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 90도 회전을 하면 되는데 얘를 뒤집거나 하는 건 아니고 돌리기만 하면 돼서 화면을 이렇게 위로 맞추시면 파랑색 각도기가 나올 거예요. 회전을 선택하고 파랑색 각도기임을 확인하신 다음에 모형의 근처에다가 축을 클릭과 클릭으로 일자로 축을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축을 만들고 이 축대로 90도 되는 지점에서 클릭해 주시면 되죠. 정확하게 돌렸고 이동으로 이 T자 위쪽 라인의 중간점 클릭해서 안쪽 라인의 중간점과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높이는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자, 여기 해결됐고 이쪽이 붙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0.5mm, 지금 1mm 공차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0.5mm만 이동을 시켜서 떨어뜨려 두겠습니다. 모형을 클릭하고 아예 녹색 축 방향으로 마우스 움직여서 이렇게 올려두시면 돼요. 일자로 두고 치수로 0.5 입력을 하면 양쪽에 0.5mm씩만 간격이 남아서 정중앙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1번 모형 만들 때 여기 스케치하는 부분이 조금 복잡해 보였고 이 T자만큼 옆에서 봤을 때 T자 모형으로 구멍 뚫린 부분 만드는 게 조금 복잡했는데 이렇게 18번 모형까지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스케치하는 거 한 번 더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18번 도면 모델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